자, 아래에서 바라본 위에 있는 여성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어, 남자가 밑에 있고 여자가 이렇게 위에 있어요. 이렇게 아래쪽으로 해서 여성이 남자의 어떤 그, 자, 이렇게 어휴, 팔이 뭐 아주 두꺼운. 자, 이렇게 여자가 위- 위에서 아래로 내려봤는데 머리카락이 뭐 혹은 요렇게 혹은 아니면 양갈래의 머리카락이라면 뭐 요런 식으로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마치 사다코처럼 귀신처럼 이렇게. 그러면은 이 아래에서 바라본 남자의 시선은 어, 보세요. 그냥 기본적인 이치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남자의 눈이 여기 있죠. 이렇게. 그쵸? 근데 이 눈보다 머리카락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쵸? 그리고 반대편에도 눈이 똑같은 위치에 있겠죠. 근데 반대편에 있는 머리카락이 요 눈보다 아래쪽으로 띠띠띠띠띠띠 이렇게 해서 내려가게 돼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결과적으로는 자, 요쪽 머리카락과 반대쪽 머리카락이 남자의 얼굴을 사방으로 포겠다 혹은 양옆으로 포겠다라고 생각이 들겠죠. 그쵸? 그럼 이걸 기준으로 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이 화면은 남자의 시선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자의 얼굴을 한 요 정도쯤 이렇게 대략적으로 크게 잡고, 자, 이렇게 이마, 이렇게, 음, 그러게요. 이 두근두근하는 상황이죠. 이렇게 이렇게 여성의 얼굴이 있다. 그러면 자, 여기에서 일단 가르마 부분이 있을 겁니다. 가르마를 먼저 설정을 하고 이마의 범위를 만들어 주세요. 이마가 뭐 넓을 수도 있고 적당할 수도 있고 좁을 수도 있고 이건 캐릭터성에 맞춰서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머리카락을 이렇게 해주고 일 점 투시를 기본으로 해서 여기가 투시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마치 부처님처럼 후광이 나듯이 이렇게 쫙 이렇게 깨달은, 자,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만약에 양갈래다, 어, 그러면 오, 오 대 오 머리카락이다 그러면은 여기에서부터 이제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와서 그냥 이 흐름을 거의 그대로 이렇게 따라 내려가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요. 머리카락이 흐름이 이쪽에서 또 요대로 이렇게 가고 여기에서 뭐 갈래가 이렇게 나눠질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되죠. 그쵸? 여기에서도 이렇게 점점 크게, 여기서도 뭐 마찬가지로 뭐 이렇게 머리카락의 흐름을 투시도의 흐름이랑 똑같이 가주시면 돼요.
아,
자, 이렇게 말려 올라간 머리카락이 있으면, 어이구! 자, 화면이 움직였네요. 올라간 머리카락이 있으면 여기서 말려 올라가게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조금 무섭지만 그래도 이렇게 그리는 게, 어, 정확한 표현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여기에서 뭐 <laughs> 사랑스럽게 그려주시면 사랑스럽겠죠. 네. 음, 그렇게 사랑스럽진 않네요. 좀 무서운 느낌. 그러면 오케이, 좋아요. 근데 이런 식으로 그냥 정면으로 바라봤을 땐 이런 식인데요. 근데 보통 이렇게 <laughs> 이렇게는 안 그리고 보통 아래에서 봤다 그러면은 한 요 정도쯤에 약간 대각선 위, 위쪽 한 요 정도쯤으로 이렇게 설정을 해서 머리카락이 뭐 이렇게 내려오도록, 그러니까 투시도가 한 요 정도쯤에 잡혀 있는 거죠.
음.
자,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겠죠? 몸통되고 이렇게. 자, 이런 방식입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네네.
네, 이런 방식으로 그려주시면 이제 머리카락의 흐름, 어, 투시의 흐름을 먼저 잡고 그 다음에 머리카락을 그려주시면 자연스럽게 어떤 상황을 연출을 할 수가 있겠네요. 자, 이렇게 묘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어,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